안녕하세요. 비바시스터예요. 오늘은 이거저거 다 넣기 좋은 직장인 쇼퍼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손잡이가 넉넉한 크기여서 이렇게 어깨에 매기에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면이 이렇게 생겼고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뒷면에도 약간 이렇게 찍찍으로 되어 있는 포켓이 있어서 핸드폰이나 아니면 카드 지갑 뭐 빠르게 사용하고 싶은 것들을 여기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앞면에는 이렇게 버클 포인트도 되고, 이렇게 열어서 여기도 포켓이 또 하나 있는데요. 여기 포켓에는 에이포 용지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서 자주 사용하시는 서류나 아니면 물건들을 넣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퍼 마감이라서 안에 있는 물건이 쏟아지지 않아서 되게 좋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열면 안쪽에 노트북이랑 파일 등을 수납한, 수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파일 수납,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잡지도 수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 보면 그 노트북 파우치가 이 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찍찍이를 뜯어주시면 큰 쪽에는 십오 인치 노트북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쪽에는 여기 태블릿 피씨 같은 거를 이렇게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크기도 넉넉해서 이거저거 다 넣기 좋은 쇼퍼백을 찾고 계신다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쇼퍼백 소개해드렸어요.